경외가 무슨 뜻이었다고? 세 가지. 첫째,
말씀.
예배?
두려움.
예배.
예배한다라는 의미가 있고, 두려워한다는 의미가 있고, 깊게 존경한다는 의미, 경, 경외한다는 말, 그 세 가지 뜻이 있다고 했죠.
두려움. 존경. 존경.
어, 우리 하나님은 오늘 성경 구절을 보면 칼과 화살, 방패를 없이 하며 전쟁을 없이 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이건 이 시대의 말씀이겠지. 이 시대 때는 막 전쟁을 하고 나라를 빼앗고 침입하고 지키고 이랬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나왔어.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, 우리가 요즘 문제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? 사람들과의 갈등이 있을 때, 친구와의 갈등이 있을 때 그냥 싸워버린다던가, 아니면 뭐 질투하고, 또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만의 방법, 엄마를 찾는다든지 선생님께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찾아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도 우리의 방법을 막 쓴단 말이야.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이 모든 게 다 소용이 없다고 하셨어. 그 힘셀 것 같은 칼도, 그 힘셀 모든 걸 다 막을 수 있는 방패도 결국은 하나님이 다 없이 하신다는 말이었어. 아무리 적의 나, 적에서 다른 나라에서 칼과 방패를 들고 전쟁하러 쳐들어와도 하나님의 이름이면 그 모든 게 소용이 없어져. 우리가 아무리 시험을 잘 보고 싶어서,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어서, 또는 친구하고 너무 제, 잘 지내고 싶어서, 아니면 뭐 학교에서 부모님하고 방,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 문제 속에서 내가 해결해 보려고 하는 모든 방법들, 내 노력보다 하나님의 이름이면 다 끝난다는 거야. 그리고 또 뭐가 나왔냐? 마음이 강한 자가 나왔어. 여기에선 그 마음이 강한 자는 뭘 하냐? 가진 것을 빼앗고 자기 마음대로만 해. 주변에 보면은 되게 유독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그런 고집이 센 아이, 나중심이 되게 강한 아이가 있어.
빼암.
마음이 엄청 강해가지고 막 말도 심하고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. 엄청 그런 마음이 강한 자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냐면 오 절에 이 마음이 자, 강한 자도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손을 쓸 수가 없게 된다고 했어. 그 뜻은 무너지게 된다는 거야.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거지, 열심히. 내 맘대로 안 되면 화내고 짜증내고 어떻게 해서라도 막 얻어내는 거예요. 엄마한테 용돈을 안 주면 막 짜증내서라도 얻어내는 그게 아니고 그 마음 강한 자 또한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으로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름을 진짜 하나님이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로 서야 되며 모든 상황에서 내 방법이 나가는 게 아니고 내 노력이 나가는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고 그리스도로 어제 묵상을 먼저 해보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리스도가 나에게 답이 되는지. 내 힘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는 거야. 모든 걸 다. 그래서 마지막 남은 오늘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남았어요. 주일 되기 전까지. 이 말씀이 생각나고 이 말씀 가지고 승리하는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말씀 주신 대로 하나님의 이름 앞에는 우리가 정말 어떻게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어떤 문제들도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는 다 무너진다고 하셨습니다. 우리가 항상 내가 나서려고 하고 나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것이 지금 이 시간 모두 무너지게 하시고 언제든지 어떤 순간에든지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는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